안녕하세요, 해해진입니다. 하하하하, <laughs> 목소리가 왜요? 들킨 건가? 하하, <laughs> 기기분 탓이겠죠? 휴, 들킬 뻔했어. 아니, 저거 알로에즈 맞아요. 아, 진짜. 왜 그런 거야? 저거 알로에즈 맞아요. 그리고 님이 네 름은 해몽이잖아요. 뭐, 문제 한번 풀어보죠. 아, 진짜 멍했다 해몽이라 이거지. 해몽. 아, 진짜 모르는데. 찍어야지. 음, 눈썹이 펀데? 아 진짜 들켰네